완연한 가을 10월의 첫 번째 danawa 알짜뉴스입니다. 이번 주엔 AMD의 새로운 보급형 그래픽카드와 하반기 출시 예정인 PC용 대작 게임 등 다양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 주간의 IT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환율이 폭등하면서 물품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용산시장도 타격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용산업계 관계자들은 신제품은 쏟아져 나오지만 급변하는 환율 탓에 수입 시기를 맞추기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제품 출시를 일시 중단한 업체들도 있습니다. 올해 초 가격 인상을 한 바 있는 업체들은 높아진 환율이 장기간 유지될 경우 추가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의견입니다. 인터넷 전화 번호 이동제 시행이 10월 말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070 번호를 사용하는데 거부감을 갖고 있던 사람들도 기존에 사용 중인 번호 그대로 인터넷 전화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막내 무료 통화 혜택은 사라지거나 대폭 축소될 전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 달 열리는 프로페셔널 개발자 컨퍼런스 참가자들에게 윈도우 7 pre beta 버전을 배포할 계획이라고 주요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일반인들에게는 내년 후반쯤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8월 25일부터 전면 발급된 전자여권의 보안 상태가 허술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41개 인권단체로 구성된 인권단체 연석회의는 지난달 29일 전자여권 내 개인정보를 해킹하는 모습을 시연하며 보안 문제를 거론했는데요. 별도의 지식 없이도 RFID 리더기와 전자여권 리딩 프로그램만 있으면 누구나 해킹이 가능하다고 문제점을 강조했습니다. KT는 한국과 중국, 미국, 그리고 대만을 연결하는 초고속 국제 해저 광케이블인 TPE의 1단계 구간을 성공적으로 완공했다고 밝혔습니다. TPE는 초당 CD-ROM 3,700장 분량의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정보 바닷길로 기존 한국과 미국을 연결했던 해저 케이블 용량의 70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digital 음악에 이어 온라인 동영상 콘텐츠도 불법 복제 프로그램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어도비 시스템스의 플래시 소프트웨어의 보안 결함으로 손쉽게 동영상을 공짜로 녹화할 수 있는 등 이런 소프트웨어가 비디오 콘텐츠 산업 발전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동영상 서비스의 한국어 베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MSN 비디오 한국어 버전은 국내 매체들과 제휴해 각종 영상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업계는 MS와 구글이 동영상 서비스를 두고 국내에서 격돌하는 것과 앞으로의 국내 업체의 입지 모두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LED 고효율 기자재 인증과 LED 보급 촉진 펀드 등 국내 LED 산업 활성화를 위한 세부적인 방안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LED 신성장 동력화 추진단은 오는 10월까지 LED 제품 규격 등 표준을 제정하고 11월까지 고효율 기자재 인증 제도를 새롭게 마련하는 작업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의 한 벤처기업이 차세대 PC의 최대 난제로 꼽혀오던 입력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오코스모스는 포켓 PC의 핵심 기술인 입력장치 오모스를 개발했는데요. 이 기술은 휴대폰을 키보드가 달린 PC처럼 사용할 수 있는 등 IT 산업 전반에 걸쳐 활용이 가능해 포켓 PC 시장의 일대 변혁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최근 이동전화 대리점 등이 가입자를 모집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할인되는 금액을 보조금인 것처럼 안내하며 판매해 소비자들의 피해가 늘어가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현재 이동전화 시장 구조상 장기 약정을 하더라도 무료 제공은 어려운 상황이라고 구입 전 꼼꼼히 확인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빠르면 올해 말부터 국내 대리점에서도 노키아폰이나 아이폰, 소니 에릭슨폰 등 다국적 휴대폰을 직접 구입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이들 외산폰은 주로 SK텔레콤을 통해 출시될 계획이며 내년 하반기 이후에는 다른 이동통신사를 통해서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경제신문은 닌텐도 DS 차기 버전이 올해 안에 선보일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차기작은 휴대용 게임기 최초로 카메라를 탑재하고 MP3와 무선통신 기능을 강화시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차 없는 날이었던 지난 22일 이명박 대통령이 청와대 경내에서 이용한 자전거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이날 이 대통령이 관저에서 본관까지 타고 이동한 자전거는 경호처가 보유한 전기충전식 자전거 9대 중 하나라고 밝혔는데요. 왜 굳이 고가의 전기충전식 자전거를 이용하냐는 질문에 청와대 내에는 30도 안팎의 경사를 가진 길이 많고 한 달 충전 요금도 1,000원 안팎이라 장기적으로 보면 경제적이라며 구입 이유를 밝혔습니다. AMD 코리아가 지난달 30일 신제품 보급형 그래픽카드 2종을 발표했습니다. 홍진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AMD는 지난 9월 30일 라데온 HD 3400 시리즈를 잇는 보급형 그래픽카드 HD 4550과 HD 4350을 출시하고 본격적인 보급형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두 종의 그래픽카드는 경쟁사인 엔비디아의 보급형 그래픽카드 지포스 9400GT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라데온 HD 4550의 경우 지포스 9400GT의 성능을 뛰어넘어 이보다 상위 기종의 제품인 지포스 9500GT를 앞지르는 놀라운 성능을 보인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신제품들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소비 전력을 대폭 줄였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HD 4552 25W, HD 4352 20W의 전력을 소비함으로써 경쟁사 제품에 비해 뛰어난 전력 효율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HD 영상을 비롯한 멀티미디어 지원 기능도 눈에 띕니다. 다이렉트X 10.1을 비롯해 DVD upscaling과 UVD 2.0 등 다양한 영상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 HDMI와 디스플레이 포트 등 차세대 단자를 탑재해 주변 기기와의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HD 4550이 $50 내외, HD 4350이 $39로 비교적 저렴하게 책정돼 가격 대비 경쟁력 또한 한 수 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anawa 홍진욱이었습니다.
지난 추석 귀경길 시간 때우기 좋은 게임 몇 가지 소개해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PC와 IT 기기들이 너무나도 친숙해진 요즘 각종 게임들이 자투리 시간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올해 말 출시 예정인 대작 PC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9월 23일 이미 출시된 크라이시스의 최신작 크라이시스 워헤드입니다. 두 장의 디스크로 구성되었고 전자게임 필요 없이 단독 설치가 가능합니다. 새로운 탈 것과 무기, 멀티플레이 기능이 강화돼 최대 32명까지 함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는 16일 출시될 피파 09입니다. 피파 시리즈는 올해 말 해외 출시 예정인 위닝11 2009와 함께 축구 게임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데요. 이번 최신작은 250여 가지의 실제 선수들의 특징을 담고 새로운 개인기 구사 등 사실적인 움직임을 강화했습니다. 자막 한글화되어 출시됩니다. 그 다음 31일 출시 예정인 커맨드 앤 컨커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제3차 대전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역시 자막이 한글화되어 출시됩니다. 11월 17일 국내 상륙을 앞두고 있는 레프트 4 데드는 좀비들과 싸우는 FPS 게임으로 기존 FPS 게임과 달리 협동 플레이를 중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니드 포 스피드 언더커버입니다. 오는 11월 19일 콘솔 비디오 게임기 등 모든 기종에서 영문으로 출시됩니다. 영화배우 매기 큐가 라이브 액션 영상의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아직 출시 날짜가 확정되진 않았으나 11월 중 국내 공개 예정인 세인츠 로우 2는 전 세계 180만 장 이상 판매된 액션 대작 게임입니다. 전작에 비해 다양한 무기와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추가된 점이 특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3와 엑스박스 360 버전은 10월 14일 한글화되어 출시되지만 PC용 버전은 영문으로 출시된다는 점이 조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은 게임들이 줄을 서 있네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출시 예정 리스트만 봐도 마음이 든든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9월에 인기를 끌었던 검색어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기 순입니다. 미니 노트북의 인기로 노트북이 7위에, 9월 개강을 맞아 전자사전이 5위에 올랐고 햅틱2가 제품 출시와 함께 인기 검색어 3위에 등극했습니다. 역시 MP3가 부동의 1위입니다. 급상승 검색어로는 넷북이 8위, 신제품 출시의 영향으로 아이팟 나노 4세대와 소울폴더 50D와 D90이 올랐습니다. 급하락 검색어에는 계절의 영향으로 구명조끼와 원터치 텐트가 9, 10위에, 추석 시즌 급상승했던 예초기가 6위에 올랐고 에어컨과 선풍기도 4위와 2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중국산 식품에서 멜라민이 검출돼 온 나라가 떠들썩합니다. 제발 먹을 것 가지고 이러는 일이 하루빨리 이 땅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전 국민이 안심하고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찾아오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